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더요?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아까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대로 합시다.
사실 저 영화 출연 제의 받은 적도 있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테니까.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laughs>
라인이 방벽 깨질 때쯤에 자리야가 앞으로 나와주고 이게 방벽 빠지면 라인이 다시 앞으로 나와주고 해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면 죽거든요.
신혼이잖아요. 이해해줘야 돼.
니 마이크 안 켰다.
아, 죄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먼저 때려라 때려. 뽑았어요.
이거 그냥 오히려 밑으로 오세요.
뭐 있지?
밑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밑으로 그냥 거점으로 붙으면 돼.
너무 아픈걸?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바스야 나 맞아줘.
들어오시면 돼 여기.
오, 꾼님 사망 직전.
여기서 들어오시면 여기 밑에 안 맞고 빨리 와야지. 빨리 붙어 여기.
그거.
라인 내려왔다.
제가 힐 밴이라 어떻게 할 수가.
라인 딸피. 역시 하나 좀 디바 1좀 디바 가능?
아, 죽었다. 자리야 고해하신 것 같은데.
디바이 불가능. 아깝다.
자리 개피. 자리 짤. 바스 개피, 바스 개피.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바스 어딨어요?
메카도 개피.
바스 어딨어?
바스 2층, 바스 2층 가봐.
송하나 풀피, 송하나 풀피.
우리한테. 바스 개피, 바스 개피.
짤.
짤, 나이스, 트룸.
지금 가면 좀 꼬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루시우랑 가봐요.
자리야.
잠깐만.
풀딜.
나 줄 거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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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없어, 없어. 2초, 1초. 오케이.
여기 한조라 이제 2층 먹어야 되는데.
나, 들어와. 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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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뭘 들어와? 나 뒤야.
들어오래, 들어오래. 주는 방법 없다.
한조 2층 한조 어딨어요?
멀리서 듣다. 이거 헬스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화물 붙어 이제. 화물에서
붙으면 돼요.
한조 안 보여.
화물.
나 방벽 없어.
자리야
한조
한조
붙었어요. 자리야
머리 위에.
있어.
붙을게요.
화물 뒤에 숨어있어. 화물 뒤에 숨어요. 우리 한 명 없는데 왜 거기
아실게요.
빼봐 빼봐.
빼게.
얘네도 없다, 얘네도 없다, 얘네도 없다.
이거 빼, 빼, 병이라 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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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나 죽었잖아.
방벽 줬어, 방벽 줬어.
라인 라인.
안녕하세요. 도와줘요.
빼봐요.
아, 그거,
라인 빼, 라인 빼. 그냥 뒤로 가요.
어, 철 뺐다, 철 뺐어.
뒤로 나가 그냥. 그냥 뒤로 나가라고요.
태양님, 뒤로 다 왔어요. 죄송해요.
로로로, 빼로.
이거 자리야궁만 안 먹히게 쓰면 되거든요. 이제 가자.
아, 부담감. 저거 안 먹히죠. 저 먹힌 적이 없어요.
디바를 패자.
방벽 먹고.
한조 2층인데 저 구슬 달아주세요.
한조 위에.
2층에 한쪽, 2층 한쪽.
디바. 디바 구슬 달아줘요. 디바 구슬.
달았어요, 달았어요.
오, 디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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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뭐야 이거.
아, 힐 밴이야.
디바 구슬 안 보여요.
저 방벽이 없어요, 지금.
우측 디바, 우측 디바, 우측 디바.
자리야궁 빨리 써줘야 돼. 이거 뒤로 벌어줘야 돼요.
어, 이거 철.
어이구야.
다음에 가서 다음에.
이제 궁이 없다. 초월도 없고. 아나 궁밖에 없겠네. 망치 겨우 돌 수도 있겠다.
리타님 죽는다.
이거 그냥 라인 뒤로 제가 그거 디바 던질 테니까 거기다 라인 망치 박으세요.
바로.
뭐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어쩌라고.
망치가 방벽이 뒤로 돌잖아. 뒤로 돌면 쓰라고.
앞으로 가세요 이제. 가세요. 라인 앞으로 가세요.
알겠어.
라인 앞으로 가세요.
네.
라인 앞으로 가세요. 써요. 망치.
안 도는데?
어, 나이스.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되겠다. 방해 하나, 방해 하나.
이거 야타 화물부터 야타 화물에. 야타 화물.
오, 디바 간다. 2층 디바.
디바 안 보여요.
그렇지. 막타의 공 쓸게요, 막타.
라인은 앞으로 가죠, 그냥.
앞으로 갈까요?
힐러 뒤에서 막.
한조 왼쪽.
한조 왼쪽.
한조 부조화 좀
나 방벽 줄 거가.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걸어주세요.
오른쪽, 이 오른쪽에 그거.
한조 왼쪽, 한조 왼쪽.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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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막타
나이스.
아, 아깝다.
아, 왜 자꾸 수면이야. 미치겠네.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메카 개피. 메카 개피 위에 있어요.
너프, 너프 머리 위에.
어? 나이스. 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미안.
우리 지금 라자랑 야타밖에 없는데 할만해?
혼자차 개피. 괜찮은 것 같은데요?
죽으면 안 돼요.
한조 뒤에 있어요, 헬리오스.
죽으면 안 되고. 할만한 것 같아. 야타 파 하고. 자리야 자리야.
빨리 살려야 돼.
라인, 라인 어디 간다.
살아나, 자리야. 잘 가. 자리야, 자리야 왔다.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비비러 왔다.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여! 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뚫었네.
아가!
나이스. 이거 앞에 리퍼 잡아야 돼.
나가세요.
앞으로 나와봐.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아, 나 잘한다.
오, Overwatch 되게 텐션 좋은 게임이네.
오오오 라인.
라인, 라인.
라이자, 라이자, 라이자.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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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메카 깰게, 메카
디바
디바 디바
깰게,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메카 깰게. 메카 깰게, 아까비.
아이고.
라인 잡. 아이.
이제 빼, 이제 못 잡아, 이제 못 잡아.
리퍼 나왔어요.
빼, 빼, 빼.
일단 화물, 일단 화물.
몰라, 몰라.
아나, 수면총 빠짐. 둘이 왔고. 방벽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제가 던질 테니까 라인한테 돌진 박아요.
없어, 없어.
하나, 둘, 셋. 돌진 박아, 돌진 박아, 라인한테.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한테 돌진.
아, 야, 누가 뛰었어, 라인! 아!
나이스 방벽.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아.
아니, 디바 아니야. 리퍼 잡아야 리퍼 왼쪽에.
시킨 거야?
어떡해.
잘 누가?
괜찮아.
근데 우리 미래는 완막일 것 같은데.
리퍼 떴어요, 리퍼.
이제 리스폰 맞춰요.
이거 망치 아직 쓰지 마요. 저랑 같이 있을게, 나중에. 리퍼 왼쪽에.
좌측 리퍼, 우측 리퍼, 거점 우측 리퍼.
왼쪽 리퍼.
라인 잡을까? 우리 라인. 아,
다른 거 다 있겠다, 쟤네. 아, 저 원장님.
갑시다.
네.
제가 맥크리를
네. 4번.
아니, 너무 멀잖아.
2층, 2층, 2층 리퍼.
네, 봤어요.
앞으로 가서 제가 볼 테니까.
2층 리퍼 내려오고.
위에 리퍼. 2층 리퍼. 리퍼 공감 된다.
아, 못 이기겠다.
리퍼 망령아 빠진 거야. 나이스. 깨야 되나?
다 죽었어요. 빼세요.
아이고. 강력하네.
남은 시간 60초.
저 라자가 너무 빨리 줬는데 지금 자력 궁이 너무 안 차요.
뭐 때릴 게 있나?
죽였나?
왜 저런.
아까 지금이었는데.
나 디바 아빠?
예, 아이, 죄송합니다.
아, 그래.
아, 너무 빨리 죽잖아.
예.
그 라인 너무 같이 가랬잖아 지금.
아, 그냥. 아, 그니까 이게 배치가 안 돼, 배치가.
브리기테는 어딨어? 브리기테. 브리기테도 제 방패상 같이 해줘야 돼요.
나이스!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이거 자리야 궁 쓸라 그런다.
뒤에 자리야.
누가 던졌어요?
한조 나왔고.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살려야 돼, 라인 살려야 돼. 아.
에헤이, 이거.
헐.
이거 방벽 잘 줘봐요. 까비.
아, 없어. 방벽 없었어.
라인 망치지.
화물 붙어야 돼요.
거점 비벼야 돼. 아파트
라인이 뒤로 오던가 자리야가 앞으로 가던가 둘이 같이 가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떨어져서 있으니까 죽는 거예요.
쉽지 않네요.
아, 너무 어렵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축해 할게요, 그냥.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떻게 맞아? 근데 축해 메르시잖아.
메르시, 조용히 하세요. <laughs> 메이가 안 먹히면 뭘로 바꿔야 되냐.
왜 안 되면? 몰라?
우리 세계는 지폐 가치 你好.
계획대로 움직여.
안녕하시죠?
문제가 생기면 내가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 그동안 놓친 드라마는 다 볼 수도 없을 거예요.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쉬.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애쉬 원딜의 라자 디바. 방벽 깨져요.
힐, 힐, 파라, 힐, 파라, 힐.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뒤에 디바 뭐 무인 거 봐줘요. 방벽 1초. 라인 앞으로 와봐요.
네.
빼고 있다가.
힐 밴
어떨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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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 디바 왼쪽에 디바부터.
제이다.
라인 앞으로 와요.
왼쪽에 송 하나 안 죽었는데?
라인 앞으로. 라인 앞으로 와요. 라인 앞으로.
아, 죽었어요. 아까
성하나, 성하나, 성하나.
라인 죽었어요.
더 빼, 빼. 자리야 살려요. 자리야. 자리야부터 살려. 자리야부터.
와!
다시 싸워야 해요.
아, 못 참았.
나이스.
아하.
자리안 잡았다.
빼세요, 빼세요. 메이 가지 말고.
야, 니도 말해라. 방벽이랑 같이 썩게.
나?
어, 같이 니 방벽 내 방벽 같이 썩게.
공격 말하는 건가?
쓸 때 말해.
파란이 파란.
난 네 방벽 망사 깨지면 말해.
어차피 자리야 방벽이랑도 섞어야 돼. 쓰기 전에 말해야 돼.
뭐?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그래, 쓰기 전에 말해야 돼.
공 써도 돼?
방금도 자리야 방벽이랑
파란이 안 보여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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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재웠어.
라인 살려봐요.
와,
방벽 없어요, 지금. 다 잡아, 다 잡아야지.
잡으러 가요? 고.
여기까지 코너까지만.
이거 보세요.
나이스. 야, 방벽 푼다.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도 돼.
빼빼빼빼빼. 빼빼빼빼. 야야, 니 방벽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분쇄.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잘했다.
이거 대지분쇄 해줘야 되거든요.
의도했는데 오로고로 잘 맞았어.
방벽 싸움 해주고 라인 거기서 괜히 방벽을 소모하지 말고 뒤로 빼요. 거기 어차피 우리 편 못 쓰잖아요.
파라 뒤에 파라.
좀 끌어들여가지고 망치 주면 되거든. 망치 먼저 쓰고 라인 뒤로 좀 와봐요.
망치 뒤로, 망치.
뒤로 좀.
라인 살짝 뒤로 와.
라인 뒤로 좀 와봐요. 뒤로 거의
애쉬 왼쪽으로 있어요. 2층에 올라왔어요.
애쉬 애쉬.
망치라서
아.
빼야겠다.
그냥 저 쓸게요. 이거 공.
坚强，升起来吧！
라인 질러야 돼. 라인을 질러줘야 돼.
아, 저 기절해. 기절해.
起来吧！
망치 맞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우리 자리 살릴 수 있나?
아이고, 못 살려.
눈보라 부를 준비됐어요.
아, 너무 아프다, 얘. 나 잠시만.
아, 하나.
나 궁 쓰고. 나 리퍼 해버릴까?
嘿，我又回来了。
아, 방금 잘못 줬다. 라인 잡아.
아이르벤, 아이르벤, 아이르벤.
궁극기 준비됐어요.
힐 아닌데?
저도 1벤.
不许走！
아, 우리가 라인? 저쪽 라인, 저쪽 라인.
애쉬 어디야? 잠시만.
라인 앞으로 와봐요. 다 앞으로 와봐요.
애쉬 맨 뒤에.
아, 오케이, 확인.
애쉬 저 뒤에 잡았어요.
나이스.
애쉬
애쉬 왼쪽.
잡았다. 디바 잡자, 디바.
많이 넣었어.
얘 자. 그 자리야 자요.
어디요?
어디서?
간다! 내 거다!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laughs> 감사합니다.
디바.
디바 한 대인데.
어.
디바 잡음, 디바 잡음, 디바 잡음.
나이스.
자리 잡아요, 자리. 나이스. 자리 잡아요, 뒤로 와서. 파라가 위에서 좀 봐주세요.
다음 곡은
그 애쉬 아마 올라올 건데.
지금 정면.
그 라인 지금 우리 원거리 딜이 없어서 거기서 막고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방벽만 쓰는 거예요, 지금. 그냥 오는 거 기다렸다가.
애쉬 왼쪽. 어휴, 나 아프다.
정면에
송하나 뭐, 맞다.
나이스.
잘했는데? 잡자만 칠게.
아,
은하하고 성공 아니면.
파라
꾸러기거든.
어이씨, 애쉬 2층.
송하나.
5대5.
딴 거.
애쉬 2층.
애쉬 보인다. 다리 쪽에.
저쪽 2층에 저쪽 2층 애쉬.
어.
다 죽어나가, 다 죽어나가. 빼요, 라인 빼봐요.
하나?
빠져나와, 뒤로.
산다, 산다. 나.
아이고, 2층에 애쉬.
저 옥상에 애쉬 있어요. 지금 옥상에 애쉬 있어요.
달리다.
이거 메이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네, 제가 그만할게요.
딴 거 해라.
아,
리퍼나 해라.
아니, 내가 그러면, 잠시만. 리치님이
헐.
바로 뺄게. 근데 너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 이거 안 보여.
브리 할까, 차라리?
나 리스폰이 그냥 나쁘게 나와가지고.
끝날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다. 나 비빌래, 그러면.
하나 앞으로 가봐요. 하나 앞으로.
애들 안 속아요.
뒤에 디바 있어요. 뒤에 디바.
디바 2층에.
디바 2층.
이제 라인,
다시 앞으로 가봐요. 라인 앞으로 한 발만. 이거 돌진 박어, 돌진 박어. 아, 근데 이거 마지막에
돌진 죽는 순간.
이제 라인 잡고 화물 누가 풀어줘요? 오른쪽에 자리야. 그만 써야 돼 이제. 오른쪽에 자리야 있어요. 오른쪽에 자리야.
봤어요.
자리 박어.
我感觉好多了。
이거 망치 먼저 쓰고 뽕 나중에 쓰세요. 그걸 뽕으로 라인 붙여야 되니까.
한두 명이라도 볼게요. 한두 명이라도 볼게요.
뒤로 오세요. 코너 뒤로 오세요. 코너 뒤로. 코너 뒤로. 거기서 쓰면 거기 호응 안 되니까 뒤로 꺾은 다음에 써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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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맥크리 조심. 야, 가지마, 가지마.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왜 길어?
이거 메이 막아봐요.
어!
라인.
아,
아이고, 까비.
起来吧。
왼쪽 위에 디바.
라인 뒤로 와봐요. 지금 우리 한 명 없어요.
디바, 디바, ESP 있어요.
보시지.
성향 안 지었어요.
아,
제 망치 써야 될 것 같은데?
망치, 망치, 망치 써야 돼.
써야 돼, 죽는다, 라인. 죽으면 끝나요.
망치 망치 망치.
아.
끝났네.
메이 뭐라 하는 게 아니야. 빙벽 남아있을 때 망치 써도 되나? 좀 남아있어가지고 안 썼거든. 아낄까봐.
무슨 말이야?
저쪽 메이가 없는데.
들 깨진 방벽.
나?
빙벽.
빙벽 없어지고 망치 써야 되는데. 빼달라.
빙벽이.
그냥 호두는 호기심이야, 호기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까비.
가고 있었네. 방벽을 들 수 없는 상황이었네.